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구렁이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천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주님이 주신 새로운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말씀의 힘으로 시작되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태양과 달을 멈춰서게 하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충분히 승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태양을 멈추어 달라고 요청한 이유는 오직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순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기브온 전투는 여리고성 전투처럼 진멸해야 할 전투였습니다. 이십팔 절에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기서 진멸하여 바치고에 사용된 동사는 여리고성 전투 때 온전히 하나님께 바친 물건으로 사용되었던 단어와 같은 어근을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 여호수아는 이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 이런 특별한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드려져야 하는지 묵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도 많은 기도를 드리고 때로는 여호수아가 태양을 멈추게 한 것처럼 기도 응답에 특별한 체험이 임하길 바랍니다. 그때 자기를 점검할 수 있는 기준은 이것이 과연 하나님 나라와 복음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입니다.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전투는 자기를 드러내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혹시 나의 뜨거운 기도가 사실 나의 욕심과 야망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까? 오늘의 상황 속에서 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기보다 하나님을 위한 어떤 계획이 있는지 물어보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그런 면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전쟁을 수행하는 사람으로서 철저하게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을 처리해 나갑니다. 기브온성을 공격하려고 했던 다섯 왕들은 사람을 죽이는 우박이 내리고 해와 달이 멈추는 천체의 이변을 보고 혼비백산하여 한 동굴 속으로 피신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을 보고 너무나 충격을 받았던 것입니다. 전쟁을 마무리하면서 여호수아는 다섯 왕을 굴에서 끌어낸 후 지휘관들에게 발로 그들의 목을 밟게 하였습니다. 적대국 패장의 목을 밟는 행위는 고대 이집트나 아시리아의 기념 비문에서도 자주 발견되는 전쟁 풍속으로서 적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지휘관들에게 그가 모세 다음으로 지도자가 되었을 때 들었던 바로 하나님의 그 격려를 전달해 줍니다. 이십오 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하나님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여호수아가 의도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제 이들은 앞으로 더 많은 전투와 더 강력한 적들을 만나야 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정말 두려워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것을 훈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적장의 목을 밟는 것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왕들을 가차없이 처단합니다. 두려워해야 할 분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보여준 단호한 태도는 유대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의 미지근한 태도와 뚜렷한 대조를 보입니다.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아말렉 전쟁에서 아각 왕을 처단하라고 명령하셨지만 그는 결단하지 않고 머뭇거렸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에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그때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십오 장 이십삼 절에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훈련을 받으십시오. 오늘 하루에 내 삶 속에 들어오는 수많은 죄의 유혹과 사단의 시험에서 단호하고 분명한 태도를 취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대적 마귀의 목을 발로 밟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작은 것처럼 보여도 승리를 맛볼 때 그 하루하루가 모여서 세상을 두렵게 만드는 사람이 됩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에 대하여 단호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분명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 사단의 목을 밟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수아는 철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명령 앞에 분명하고 단호한 태도를 취할 때 원수의 목을 밟게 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믿음으로 바로 설 때 그가 속한 공동체도 담대하고 견고하게 서감을 봅니다. 오늘 하루 죄를 다스리고 작은 믿음의 전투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